오늘 돌아볼 코스입니다. 먼저 명주동입니다. 담벼락에 있는 꽃들과 예쁜 우체통이 인상적입니다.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이지만 이 꽃들은 명주동 70대 할머니들이 협동조합을 만들어 꽃도 심고 물도 주고 청소도 하고 마을 가꾸기를 손수하신다고 합니다. 바자회를 하시려나 봐요. 모두 준비하시는 손길이 분주하네요. 사고 싶은 물건도 많습니다. 과일도 있고 생활용품도 있고 품목이 참으로 다채롭네요. 저기 앞에 명주 사랑채가 보이시죠? 만약에 강릉에 여행을 오신다면 이곳도 추천드립니다. 1층은 커피 체험관이고요. 2층은 북카페로 되어 있는데요. 강릉 커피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누군가는 이 명주동을 풍경이 자분자분 흐르는 곳이라고 표현했다고 하는데요. 저는 오래된 것이 주는 위로의 길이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이곳 파란 달에서 옛날 의상을 빌려 입고 이 오래된 길을 걷다 보면 색다른 풍요 속에 빠질 듯 싶네요. 저희가 서 있는 이곳이 성문의 남쪽 문 어풍루가 있었던 곳입니다. 그래서 이곳의 지명이 남문동입니다. 어풍루에 대한 설명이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담쟁이 덩굴이 멋있는 이곳은 어디일까요? 예전에 교회 건물이었다고 하는데요. 지금은 작은 공연장 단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명주동에 있는 가정집 정원을 둘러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정갈한 정원을 꾸미자면 얼마나 부지런해야 하는지 상상만 해도 존경스럽습니다. 사적인 공간을 내어주신 어르신들에게 피해가 가지 않도록 조심조심 구경하고 나왔습니다. 시나미가 뭔 뜻이야?
이 능소화는 시나미 천천히 강릉 사투리예요.
시나브로. 시나브로.
시나미.
예. 강릉 시민으로 몇십 년을 살면서도 명주동의 고풍스런 매력을 모르고 밖으로만 눈길을 돌렸던 것이 부끄럽기만 합니다. 이곳은 또 어떤 공간으로 재탄생이 될까요? 궁금합니다.
옛날에 도둑이 들지 않는 담벼락 대신, 왜냐면 가시가 크거든요.
따가워서.
이 가시 엄청 크잖아요.
그러게.
그리고 부잣집에 늘 있다는 능소화.
아, 부잣집. 그렇군. 아, 그래서 안방마님이 내려다보는
이 모과나무 진짜 크다. 이거는 살렸으면 좋겠다. 나무
살거. 아, 여기 또.
이게 뭐지? 고진가? 아니다. 여주네요. 이게 여주.
아, 이게 여주.
저렇게 오이같이 생겼는데 저렇게 막 나는 게 여주더라고.
아,
아기자기하죠, 이게.
이게 다 일제시대 정말 잘 사는 집 건물 같은데, 그죠?
완전 일식이네, 일식이네.
여기서 꺾어서 이렇게 치고 올라가고 명당동 쪽으로.
이렇게 올라가요. 이렇게 올라가서 그 아까 말씀하신 그 인당성당 쪽으로 올라가서 이따가 가보지만 그쪽 모서리 꼭지점이 어디냐면은 그 서울시장 입구 그 마트 거기가 성벽 끝에가 되는 거예요.
제 기억으로는 여기는 뮌헨호프 집이었는데요. 그 전에는 간장공장이었다고 하네요.
그냥 극장이 있었어요. 시민장도. 시민 극장이 있었고.
이곳이 물길이 흐르던 곳이라니 참으로 신기합니다. 저희가 가는 방향으로 물이 흘렀다고 하네요.
남대천에 보가 중간중간에 많았거든요.
네. 예, 예, 예.
그게 이제 시내 곳곳으로 가는 도랑으로 물을 내보내는 보를 만들었어요.
아, 아,
그래서 여기도 있고 강릉초등학교 뒤에도 있고 홍대동에서 내려오는 게 강릉초등학교 뒤로 흘렀고, 여기는 또 저쪽에서 아까 그 남문동 쪽에서 내려오는 것도 있었고, 그다음에 남문 쪽 내려온 게 저쪽 어디야, 그 픽시광장 이쪽으로도 그 도랑이 있었고 쭉 있었습니다.
아, 네. 아, 군데군데.
예, 왜냐면 그거 이제 생활용수, 빨래하고 뭐 이런 용도로 썼죠.
음, 음,
왜냐면 물이 귀했으니까.
음.
이 연못들이 많이 있었대요. 조그만 연못들이. 그러니까 우리가 아는 그 시점 말고 그 조선 더 오래 전 옛날에 여기가 연못들이 많아서 여기 임당동이란 말이 연못이 있는 동네라서 임당동이거든요.
임당동.
근데 그게 여기 요 일대에 제일 큰 뭐 연못이 있었나 봐요. 그래서 여기가 연못터라고.
새삼 느끼지만 강릉 곳곳에 예쁜 커피숍이 참으로 많으네요.
저희가 성벽 타고 돌 때 저기 남문동 쪽에서 그 지금 강릉 호텔 쪽에서 꺾어서 성벽터가 이렇게 왔잖아요. 쭉 와서 여기서 꺾어서 이렇게 올라가요, 성터가. 그래서 마지막 꼭지점이 여기가 성터가 끝이에요. 그리고 이 성 바깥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쑥이 많아서 쑥밭이라고 쑥두룩이라고. 그래서 그 쑥두룩이 그 용지가 그 용마 얘기할 때도 나와요. 거기서 용지가 여기서 나와서 여기서 쑥을 뜯어먹고 취해서 저기 그 발락고개를 넘어갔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이번엔 서부시장 탐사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옛날 냄새 물씬 풍기는 화장품점도 있고요. 소극장도 있네요. 여러분, 이 보성다방이요. 커피값이 1,000원이랍니다. 들어가 보시면 레트로 레트로 한답니다. 왠지 떡집이 보이면 마음이 풍성해지죠. 서예실도 있고요. 이 골목도 옛날에는 물길이었답니다. 이곳에 연적봉이라고 있었는데요. 연적을 엎어놓은 것처럼 낮은 봉우리였답니다. 옛날 문화원이었고 현재 문화의 집으로 사용하고 있는 이곳과 연적은 왠지 연결되는 듯한 느낌이 들지요.
근데 있죠. 골말 그중에 이제 제일 보통 얘기하는 게 내곡동 골말하고 여기 홍제동 골말하고 하는데, 오늘 여기 홍제동 골말 갈 때 지금 예전의 골말하고 조금 많이 바뀌긴 했어요. 골목들 사이사이 짓고 없어진 것들도 있고.
이 집은 누구 집이에요?
갈바리 의원 진짜 오래된
처음 와봤어. 말만 들어봤어.
저는 강릉읍 성의 뒤에 있는 마을이라고 성두마을이라고, 성두라고 그래, 성두.
음,
성두요? 뒤에 있는 골말이라고 불렀어.
골말,
예.
성두마을이라고
고래 끝.
경로전 따라서 도랑마을이라고.
고을에, 골짜기에 마을이 있다 해서 골말이.
아, 골짜기의 마을.
이렇게 나가네.
예전에 저희 어릴 때 여기서 참
골말은 집집마다 무화과가 많더라고요.
골말 골고를 지금 찾아다니고 있습니다.
이 집은 머루가 탐스럽게 익어가고 있습니다.